자, 우리 여러 가지 함수의 미분 쪽 파트 수능특강 레벨 이 이십이 번이라고 적혀있는 내용을 보겠습니다. 자, 문제를 먼저 보면요. 우리가 현재 a라고 하는 밑이 일과 이 사이였던 로그 a의 x 플러스 일이라는 함수를 그어주고 그게 y는 일이라는 선분이랑 만난 점의 좌표를 현재 a라고 주어졌답니다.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 a라는 점에서 무엇을, 아, 그림이 좀 잘못됐네요. 근데 그냥 그렇구나 라고 생각해줘. 어, 이 a라고 하는 점의 좌표에서 그대로 내린 이쪽 친구가 지금 h라고 주어져 있고 이 h가 요렇게, 아유, 원을 다시 그려야 되나? 그냥 삼각형만 따로 떼서 볼게. 여기 a라고 하는 친구에서 수선의 발을 내린 요 h에 대해서 지나가다가 중간에 원을 새롭게 만난 이 b라는 점이 있답니다. 원이랑 새롭게 만났을 때. 그럴 때 원점 O라고 하는 친구에서 이 B까지 그은 요것의 각도를 세타라고 설정을 할 거랍니다. 그리고 네, f prime 뭘 원하고 있어? 삼분의 파이의 값이 어떻게 되냐라고 물어보고 있네. a의 값을 f세타라고 했을 때, 자, 그러니까 우리는 결국 그 a의 값을 f세타, 즉 세타로 표현해달라는 거지. 그리고 그걸 미분해주세요 인 거니까 이 a와 세타에 대한 관계식을 구해내 줘야 되는 겁니다. 그럼 현재 우리가 이 a라고 하는 점좌표에 대해서 어, 그대로 음, 이, 이 B점부터 대입을 해볼까? 우리가 현재 이 A점은 y의 값이 일이었다 보니 여기다 일을 넣게 되거든. 어떻게 나옵니까? 일은 다시 일은 로그 a의 x 플러스 일. 뭐 이렇게 되겠네. 그쵸? 그래서 넘겨준다면 a라고 하는 거는 네, x 플러스 일. 따라서 x는 a 마이너스 일. 여기 점이 a 마이너스 일, 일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. 그쵸? 그리고 이 B점의 좌표는 결국은 저기 있는, 잠깐만, 요거 여기가 지금 B라고 생각합시다. 그럼 이렇게 연결됐을 때 여기가 세타잖아. 이걸 이렇게 수직으로 내리고 있는 상황이잖아. 여기 세타에 대해서. 그럼 자연스럽게 이 B점의 좌표는 코사인 세타, 사인 세타라고 말해줄 수가 있겠네. 그치? 그럼 여기서 이 A라는 점의 좌표와 B라고 하는 점의 좌표의 특징, 둘이가 뭐 합니까? 같을 거잖아. 는을 써주면 되겠네. 같아요. 이렇게. 그러면 A 마이너스 일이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니까 A라고 하는 것은 일 플러스 코사인 세타가 되겠네. 되나요? 그러면 지금 내가 원하는 조건이 만들어졌잖아. 어떻게? A라고 하는 변수를 세타에 대한 함수, 그래서 그 A의 크기를 어떻게 F세타라고 할 거랍니다. 이렇게 만들어졌네.
그럼 우리 이 친구를 미분할 줄 알잖아. 미분해보면 어떻게 되니? F prime 세타는, 자, 세타에 대한 미분을 했을 때 일은 상수니까 날라가고 코사인 세타의 미분은 마이너스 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데 f prime 삼분의 파이를 원했다네요. f prime 삼분의 파이는 즉 마이너스 사인 삼분의 파이가 돼서 정답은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만들어지겠네. 그래서 몇 번이 되겠습니까? 일 번이 최종적인 정답이 되는 겁니다.